이 시간에는 성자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을 어떻게 공경하셨는가 이겠습니다. 오월달은 가정의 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성자 하나님을 어떻게 공경하신 것을 우리가 바로 알고, 우리는 하나님을 공경하는, 공경하고 또 부모를 공경하고 스승이나 웃사람을 공경하는 법을 배우고, 또 부부간에, 형제간에, 친구간에, 이웃간에 공경하는 것을 배우는 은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에, 우리 성자 예수님은 아주 성부 하나님을 조건 없이 하나님을 공경하신 것이다. 에, 우리가 어떤 분을 존경하고 사랑하는 데는 이유와 조건이 있습니다. 그가 나에게 사랑을 베풀고 잘 대해주면은 그에 대해서 존경과 사랑과 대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부자간에도 부부간에도 친구간에도 잘해 주기도 하고 잘 안 해주면 섭섭해 괘씸하게 생각한다 이겠습니다. 그러냐, 오, 내가 이렇게 하니 나도 이렇게 하겠다. 이렇게 언제나 인간은 이해 타산적으로 유익이 있어야 잘 타해주지, 유익이 없으면은 말도 거슬리고 나오는 그런 말, 오는 말이 고와야 가는 말도 곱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이를 온전히 초월하신 것입니다. 이 설교는 목사 나 자신에게 하는 설교입니다. 그는 원리를 알아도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을 언제나 안타깝게 생각하고, 예수님이 성부 하나님을 공경하듯이 나도 하나님과 모든 성도들을 섬기며 공경하는 이런 자가 되어야 되겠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제이 하나님이신데 이 온전히 그것을 초월할 조건 없이 성부 하나님을 공경함으로 목숨이 끝나는 날까지 아주 공경으로 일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성자 예수님이 성부 하나님을 공경하듯이 우리는 그 공경을 배워서 하나님과 모든 인간들을 섬기며 봉사하는 그런 복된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자 예수님은 당신의 자신을 학대하는 아버지 하나님을 공격하셨다. 성부께서 세상을 사랑해서 구원하시려고 하시면서 이들은 너는 십자가에 죽으라. 인간의 몸을 입고 가서 죽으라. 에, 이렇게 우리 주님은 성자 하나님을 에, 모든 택한 만민을 중생시켜 성화시켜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아주 성자 하나님을 내어 던지셨다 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영광 하늘 보좌에 앉게 하시고 너는 세상에 가서 멸시 천대 받으리 해서 십자가에 죽으라고 내치셨다 이겠습니다. 하나님의 그만 예수님을 마구간에 태어나게 하시고 아주 임금의 아들로 태어나게 한 게 아니라 마구간에 짐승들이 사는 마구간에 태어나게 하시고 마구간도 그만 짐승의 밥그릇에 담게 하셨다. 그리고 예수님의 직업이 목수인데 그만 원목수도 못해요. 시다목수 노릇하게 하시려고 갈릴리 나사렛 시골에 살게 하시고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에게 아주 시골 무식쟁이라고 멸시 천대 받도록 하신 분이 성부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강한 수치 고통을 당하고 아주 천대 어려운 일을 마쳤는데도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께 한 번도 불평이나 원망이나 짜증이나 아주 하는 것이 없이 성부 하나님의 명령에 그 뜻에 한마디 거역할 수 있고 항거할 수 있지만 오직 죽기까지 공경하시고 순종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이 여기서 여기 설교하는 목사나 예수님의 걸어가신 발걸음을 바로 배우면 자녀로서 부모에게, 남편으로서 아내에게, 또 스승과 스승과 제자 사이에 바른 구원의 도리를 우리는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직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사셨다. 성부 하나님이 어떻게 대우하든지 심판 상관치 않고 소극적으로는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의 그 이름이 위신이 손상되거나 욕이 되지 않도록 항상 사셨고, 적극적으로는 모든 범사에서 하나님의 이름과 권위를 높이고 자랑하고 영광이 되도록 우리 예수님은 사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모든 매사에 있어서 하나님을 틀어 그 권위를 높이고 자랑하고 영광이 되도록 그런 삶을 사셨다. 예수님은 모든 매사에 아버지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해서 사셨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는 것처럼 인정해 주도록 그들에게 보여주는 자로 살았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보여주시옵소서 그럴 때에 예수님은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무엇을 보여달라고 하느냐. 어떻게 하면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여줄까?
아주 항상 애쓰고 힘쓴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엘리야나 엘리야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려고 하셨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여호와 하나님을 무시하고 멸시하는 느부갓네살 왕으로 하여금 스스로 입으로 아, 너가 믿는 하나님이 참 신이라고 고백하도록 자신의 선행을 통해서 신앙을 통해서 보여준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래서 우리도 예수님같이 항상 하나님을 공경하고 영광을 위해서 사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왜 나를 이같이 못난 자로 만들어 놓았는가? 하나님 앞에 원망 불평하실 것인가? 하나님이 내게 대우해진, 대우해진 현실에 대해서 불만이 있는가? 불평하고 항거하고 거역하고 원망할 것인가? 이런 것은 에, 구조적으로 안 했다 할지라도 더 좋은 것을 달라고 기도할 수 있다. 그런 기도는 벌써 하나님께 만족을 느끼지 못한 것이다. 내가 이렇게 하면 다른 사람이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 할까? 하나님의 영광이 어떻게 될까 하면서 하나님의 위신을 손상될까 하면서 염려해서 가고, 가고 싶은 것도 안 가고 싶은 일 안 하고 아주 하면서 그, 그 깊은 신앙 안 지키고 삶과 조심하면서 자제하면서 우리는 살아야 되는 것이지. 우리 예수님의 공경과 영광 생활을 배워서 하나님께 절대 순종하고 환경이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가 원망 불평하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의 권위와 위신과 영광을 위해 순종하는 법을 배워, 배워서 우리는 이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성부 하나님을 어떻게 공경하시는가, 그것을 배워서 우리는 부모에게 또 아내에게 남편에게 제자가 스승에게 순종하는 생활하자. 예수님은 성부의 권위에 죽기까지 순종하니 하나님이 그를 높여 만유의 심판주로 세워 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이제 글로서 다 여러분들에게 보내주십니다. 읽어보시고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성자 예수님이 성부 하나님을 어떤 처지에서 공경하고 순종하고 따르셨는가, 그것을 배워서 우리도 여기 설교하는 목사도 우리 성도 전체가 강한 하나님 공경하는 법, 부모 공경하는 법, 스승 공경하는 법, 웃사람을 공경하는 법을 배워서 아주 그리스도 예수같이 복된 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